자, 또 이렇게 한 주 이렇게 지나서 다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운 여름철인데 건강 유념하시고요. 올해는 그렇게 덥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여기 우리 학교에 계신 분들한테 시기적으로 주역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기운 자체가 올해는 여름이 덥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올해는 그 기운 자체가 이게 1년짜리로 돌아가는 기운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요 경이라고 하는 요 결자거든요. 경이 있고 요 지지에 12개 글자 하나와 천간에 하나가 이렇게 10개 글자 하나가 만나는데, 요게 오행으로 보게 되면은 이게 금이 되죠. 금. 그리고 지지에는 수가 되죠. 금수로 가기 때문에 이 더운 거는 어디가 더우냐 하면 요 병화, 화가 있죠. 그 다음에 정화, 무토일 때가 상당히 덥습니다.
음,
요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요 제 말씀 이해가 쉬우실 거고, 이해 안 되시면 이제 차차 그런 이해를 오늘 통해서 이제 배워가실 건데, 내년에도 이제 신축이라 그래가지고 내년에도 이 기온이 하여튼 이상 기온이 생길 거예요.
음, 음.
내년에도 아주 매서운 설이거든요. 이 신금이 이게 설입니다. 열매도 되고 보석도 되지만, 요 축자 자체가 겨울의 마지막 해에 자축이라고 하는 한겨울의 끄트머리죠. 그죠? 그런 기운들이 서려 있다는 겁니다. 지금 1년짜리 우리가 다 살고 있는 지금 올해는, 이거는 여기에 각자 자기 에너지 운동의 연, 태어난 연, 월, 일시가 다 다르시잖아요. 그러나 한 해를 사는 그 기운은 다 공유를 하고 쓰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자기 기운과 연결시켜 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은 좀 덕이 되는 분도 있고, 금수가 필요한 분들은 덕이 되실 거고, 금수가 필요 없는 분들은 좀 고달프실 거고, 그렇게 되는 논리가 있어요. 예.
마스크를 벗어도 될까요?
편하게 하십시오. 예. 아직까지 뭐 1년 내내 해도 그런 문제는 없었으니까요.
예. 아,
각자 조심하시고, 저도 굉장히 조심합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은 쓰셔도 되고요. 예. 하여튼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자, 저번에 이제 저번 주에는 사주팔자, 태어난 연, 월, 일시에 대한 전체적인 큰 그림에 대한 이해도와 개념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 어렴풋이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사주팔자란 무엇인가, 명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태어난 띠, 연, 태어난 계절 월, 그 다음 태어난 날짜 생일, 일, 태어난 시, 이걸 가지고 초년, 중년, 초년, 청년, 중년, 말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에너지 기운이. 나중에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만, 그리고 태어난 연과 월에 있는 그 에너지 기운은 우리는 지구의 공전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그 연에 있는 글자와 월에 있는 계절의 글자는 상당히 내 인생에 영향을 오랫동안 미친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러한 글자들이 과연 옛 천년 전의 선조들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냈는가? 이 우리가 말하는 현대과학에서 오늘은 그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원소라고 하죠. 쉽게 말해서 이제 서양학에서 넘어온 겁니다. 물질을 이루는, 세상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 최소의 단위를 원소라고 합니다.
음,
그죠?
네.
그래서 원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원소 주기율표 기억하실 거예요. 화학 시간에. 그러면 H2, 이 수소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H2O가 물이고 H 자체는 수소고, 그죠?
물입니다.
예, 요런 것처럼 요거는 분자입니다.
예, 그래서
음,
쉽게 표현하면 우리 한 번 더 기억을 할 수 있는 화합물이 원소와 원소가 합쳐져 가지고 이런 화합물을 만드는 요거 물이잖아요. H2O.
예,
요런 걸 분자라고 하죠. 요 주기율표 O는 산소고, 그죠? 또 망간, Mn, 그죠?
M, C,
뭐 이런 것처럼, 예, 금은 뭐, 예, 수은은 Ag, 뭐 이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화학 시간에 많이 했었죠. 서양 애들은 형이상학적으로 물질적으로 이런 것들을 규정을 해놨어요. 이런 것처럼 인간의 명을 분석할 때 필요한 도구들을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만들었냐에 대해서, 그 생성 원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맞을 거 아닙니까? 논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 명리학을 많은 분들이 받아들일 때 우리나라가 스스로 힘으로 자력에서 독립을 한 나라가 못 되다 보니 외국 서양에 의해서 많이 잃어버리게 되고 소실이 되게 되고 이런 역사가 좀 학문들이 많이 버려지게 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명리학을 미신적으로 바라보는 분들이 없지 않아 많으십니다. 사실은. 그런데 지그시 나이가 이제 50이 넘어가시고 60이 되신 분들이나 생각해 보시면은 이게 미신이 아니라는 걸 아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세요. 종교와도 연관이 안 되어 있는 진짜 이건 학문적인 이 진짜 에너지 기운에 의해서 만들어진 걸 또 아신다고요. 경륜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지혜가 있고 좀 경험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러세요. 인정을 해요. 요즘 그 신부님이 풍수하시죠?
예.
<laughs> 물자고 합니다. 그게 과학으로 접근하신 거예요. 그분이 종교로 접근한 게 아니고 보통 분들이 아 실제로 그래 하더라는 거죠. 과학적인 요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원소, 모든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원소. 그럼 그 안에는 원자가 있습니다. 원소를 이루는 기본 단위 안에는 뭐가 있느냐?
중간에 핵이 있죠. 요거를 우리는 양성자라고 하죠. 플러스. 그 다음에 중성자가 여기 붙어 있고, 그 주위를 전자라고 하는 놈이 땡땡땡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요 원자, 요런 구조를 이야기하시잖아요. 과학에서 서양 애들은 이렇게 정립을 해놨죠. 예. 요게 물질을 이루는 현미경으로 아주 투시를 시켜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개념이라는 가설이 아닌 그 우리가 말하는 뭐죠? 논제, 논정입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론을 만들어낸 거죠. 이게 서양학에서. 이렇게 이해를 해, 비교를 해서 한번 해드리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자, 천간에 있는 천간 갑월병정 무기경신임계 이 10개와 지지에 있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정말 우리가 역사에 보면 몇천 년 전, 기원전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5,000년 전 이 우주의 역사가 46억 년이 있다 그러죠. 태양의 역사가. 예, 태양계의 역사라고 표현하죠. 지구의 역사 뭐 조금 더 후에 되겠죠. 과학자들이 지금도 정의를 못 내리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시간이란 무엇인가? 똑같이 나옵니다. 공간이란 무엇인가? 시간이 연속되어서 만들어지면서 만들어지는 게 공간이에요. 자, 그래서 현대 과학자들이 아주 뛰어난 우리 유명한 서양에 있는 미국의 펜타곤이죠. 나사나 이런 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이 태양계는, 우주는 빅뱅 대폭발에 의해서 생겼다라고 하죠. 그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정말 공부 많이 하고 정말 많이 하신 분들이 그것도 수세기에 걸쳐서 아인슈타인이라는 진짜 100년에 나올듯 말듯하는 그런 유명한 그 과학자가 모아가지고 스티븐 얼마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분이 지체장애면서도 그렇게 했던 그분들이 공부 많이 해가지고 알아낸 유추되는 가설이 뭐냐면 빅뱅 이론이에요. 우주 대폭발. 제가 그거를 지금 어떻게 표현하냐면, 태초에 우리 동양학에서는 선조들이 뭐라고 했냐면 무극이라고 표현해요. 그게 없다. 많이 들어보셨죠? 무극입니다. 무극이라고 했죠. 그 옛날에는 암흑이었다는 이야기예요. 무극이라는 뜻이 뭐냐면 우주처럼 아무것도 안 보였다는 이야기예요. 경계가 없었다. 경계가 언제 생겼냐면 뭔가 밝음이 생기면서 음양이 생긴 거예요. 밝고 어두움이 그게 생기는 거예요. 그게 가만 생각해보십시오. 서양 애들이 지금 우리 동양 철학을 도용한 거예요. 자기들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보니까 물질적으로 생각해보니까 빅뱅이 나오더라는 거지. 우리 천년 전에 별자리 천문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벌써 무극에서 뭐가 나와요? 빅뱅의 대폭발이 빛이 나와요. 빛. 양이 나온다고요. 음과 양이 있거든요. 음이라는 건 어두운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암흑천지예요. 그래서 빛이 나는 게 밝음이 나온다는 게 이게 폭발, 뭔가 이 폭발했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태극이 나오죠. 태극.
클 태자. 그죠? 알고 나면 쉽죠 뭐. 너무 쉬운 이야기잖아요. 무극에는 아무 그 형상이 없습니다. 태극에가 우주는 아마 이렇게 완벽한 동그라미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그 전체가 퍼져 있으니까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원심력에 의해서 중력에 의해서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서 이렇게 서로가 잡아당기면서 균형을 잡고 있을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이걸 우주공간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태극기 모양입니다. 우리나라 민족이요. 나중에 아시다 보면 상당히 신선의 민족이라는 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뭐 이거 뭐 역사학적으로 제가 접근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공교롭게 왜 태극기를 썼을까? 이것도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나 자연 법칙에 거스리지 않는 민족이고 그대로를 도용해왔던 명맥을 이어왔던 표현이라고 쓸 수 있거든요. 중국에서도 요 태극문이 쓰죠. 예, 씁니다. 결국 이건 우리나라가 이렇게 우리나라 국기로 쓰죠. 중국은 국기로 안 쓰잖아. 벌거해가 뭐 그죠? 그거는 취사 선택은 각 민족의 차이겠지. 우리나라는 그대로 썼다는 거죠. 예. 자, 위에 있는 게 뭐겠습니까? 가벼우면 올라가죠? 양이겠죠. 자, 아시겠죠? 벌건 게 왜 위에 있는지. 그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번 주면처럼. 아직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유심히 관찰을 안 해본 것 뿐이야. 이 경계가 만들어졌을까 아닐까? 그냥 어두우면은 마이너스죠. 어둡다 보니까 자연히 밝은 면과 어두운 그 경계가 생기더라는 거죠. 밝음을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말하 양이라고 했겠죠. 당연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양입니다. 누구한테든 이야기를 하면 다 이해합니다. 이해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죠. 태초에 암흑이었다. 근데 어느 순간 빅뱅, 현대 과학자들도 그거 공부 많이 하고 이론 세우기 위해서는 빅뱅이다. 우주 대폭발에 의해가지고 나눠졌다. 그래서 막 수세기 수백 억년이 지나면서 운석이 합쳐지고 모아지고 뭐 이래가지고 수분까지 부딪히면서 결국 생명체가 기운이 그렇게 찼거든요. 근데 옛날 선조들은 이걸 중국 고서에 벌써 나와 있더라는 거죠. 어떻게 이걸 아무리 유추 뭐 이렇게 뭐 그냥 겐투 때리더라도 이렇게 맞추기 어렵거든요. 상당히 지혜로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않을까. 자, 그래서 요 밑에 있는 거는 요거는 음이 되는 경계선이죠. 음이죠. 음.